안녕하세요. 시코키친의 개태민 셰프입니다.
셰프님, 오늘은 뭐 만들어요?
오늘은 궁중떡볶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불고기감 고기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먼저 야채 손질을 할게요. 이 떡이랑 같이 먹기 편하게 이렇게 길게 길게 썰어 주시면 돼요. 사실 궁중떡볶이에 저는 버섯하고 고기만 <laughs> 들어가면 맛있더라고요. 파랑. 제가 항상 말하지만 이 재료는 음식 용도에 맞게 썰어 주셔야 더 맛있습니다. 궁중떡볶이는 간장 베이스이다 보니까요, 저는 고춧가루를 넣는 대신 이렇게 청양고추를 얇게 썰어서 넣어주면은 너무 깔끔하고 맛있더라고요.
홍고추는 항상 맛에 영향을 주지는 않아요?
그렇죠. 그래도 확실히 이렇게 색감이 들어가야 예뻐 보여요. 이렇게 해서 재료 손질은 끝났고요. 그냥 한 번에 넣어주시면 돼요. 자, 먼저 물 400ml예요. 간장 3.5 tablespoon, 설탕 1:1로 3.5 tablespoon, 다진 마늘 1 tablespoon. 자, 이 떡은 물에 불려놓은 떡이에요. 왜냐면 이게 우르르 끓으면은 끝나버리니까 미리 떡을 불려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한번 끓기 시작하면 완성된 거예요. 그러면 바로 여기다가, 자, 먼저 참기름, 그리고 깨, 후추. 오늘도 간설, 파마, 후깨참이 다 들어간 거예요. 농도를 잡아줄 전분. 농도를 잡을 때는 전분물을 많이 써요. 자, 그럼 오늘 제가 만든 궁중떡볶이를 맛보겠습니다. 이게 확실히 빨간 고추가 들어가고 당근이 들어가면은 색감이 있어서 훨씬 더 맛있어 보여요. 이거지. 사실은 제가 오늘 만든 이 궁중떡볶이가 비율만 살짝 조정한다면 뚝불고기로 될 수 있거든요. 오늘은 떡볶이라 불고기 양념보다 설탕을 조금 더 집어넣었을 뿐이에요. 그래서 설탕을 조금 줄이고 떡 대신 당면을 집어넣는다면 영락없이 뚝불고기가 됩니다. 우리 피디님도 한번 시식을 부탁드릴게요.
잘 먹겠습니다.
네.
우선 향은 너무 좋아요.
<laughs>
불고기 향보다 더 진한 농도와 향.
그죠?
불고기 양념인데 떡볶이네요.
그죠?
네, 신기하네.
<laughs> 피디님은 쌀떡파예요, 밀떡파예요?
전 밀떡.
나랑 안 맞아. <laughs> 오늘은 궁중 떡볶이를 만들어 봤는데요. 간장 베이스로 만든 떡볶이로 궁중에서 먹었을 만큼 역사가 길고 맛있는 간식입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만드는 방법이 너무 쉽습니다. 해서 오늘 저녁 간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근데 떡볶이가 고급스러운 맛이 나요.
그죠?
왜 궁중 떡볶이인지 알겠네.